자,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입니다. 광교에 도착했고요. 현재 위치한 곳은 대한특공무술 종합 총연합회에 소속되어 있는 팀 특공무술입니다. 자, 내부 한번 간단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제가 가장 먼저 느낀 게 뭐냐면 정말 넓기도 하지만 탁 트여 있어요. <laughs> 왼쪽이 전면으로 거의 창문이 돼 있다 보니까 아이들 운동하거나 할 때 답답함을 전혀 못 느낍니다. 환기시설도 너무 잘 돼 있고요. 메인 사무실에서도 이 도장 내 전부가 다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한켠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뭐 매트리스들도 지금 다 꺼내오셨는데 전부 다 저희가 소독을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자체적으로 우리 관장님께서 소독도 매일매일 진행을 하시는데 저희 또 이제 공간살균 업체다 보니까 이렇게 또 한번 불러주셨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 뭐 따로 이제 옷 갈아입을 수 있는 남자 탈의실, 여자 탈의실도 준비가 돼 있고 원피스도 보이네요. <laughs> 그리고 오락기들도 있고, 야. <laughs> 자구 미립자 분사기입니다. 동서남북으로 소독액을 분사시켜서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박테리아, 바이러스 등을 산화시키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그래서 옛날에 실리콘 가방을 딱 들고 다니는 그 신발 그 주머니 있잖아요. 네. 신발
특공무술은 화장실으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